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슨의 어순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상황은요. 다 같이 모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흔히 오랜만에 다 같이 이제 한자리에 뭉치다 라고 얘기를 하는 표현 있죠. 다 같이 한자리에 모이는 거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직장 동료 생일에 몰래 놀라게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직원들이 다 모여 뭉치기로 했어요. 제발 눈치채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한자리에 다 같이 이제 만남을 갖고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요. get together 이라는 동사를 가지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구체적으로 어떤 대상과 한자리에서 다 같이 모이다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전치사 with을 가지고 대상을 넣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제 나이 또래 이제는 아실 텐데 2002년에 월드컵이 있었죠. 그때 유명했었던 그 테마송이 바로 Let's Get Together 이라는 노래였어요. 거기에서 이제 우리 다 같이 뭉치기로 합시다 라는 노래, Let's get together now 이런 노래가 있었었거든요. 아마 어린 친구들은 모르실 텐데 그 get together가 바로 한자리에 모이다, 뭉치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이야기들을 할 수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으로 우리 이번 주말에 다 같이 모이기로 해요. 어떤 의미겠어요? 야, 이번 주말에 한번 뭉치자 라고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럼 우리 하도록 합시다. 제안 let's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럼 let's 핵심 동사예요. 그쵸? 바로 제가 노래로 한번 여러분께 딱 하고 기억을 잘 남게 해드렸어요. Let's get together 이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 다 같이 한자리에 모이기로 합시다. 뭉치기로 합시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나서 문장이 끝나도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날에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번 주말 this weekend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번 주말에 우리 한번 뭉치자 라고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Let's get together this weekend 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으로는 우리 다 같이 모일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해서 이번엔 우리 할 수 있을까? 라고 이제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할 수 있을까? Can we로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Can we 동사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동사 바로 get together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can we get together 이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 뭉칠 수 있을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문장이 끝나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목적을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전치사 for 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되게 뭉치는 이유는 되게 회식 같은 거 하거나 혹은 이제 연말이나 연초에 다 같이 이제 모이는 장소, 그럴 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술 한잔 하는 걸로 for a drink를 여러분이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술 한잔 하려고 이제 한번 뭉쳐야지 라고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Can we get together for a drink? 라고 이번엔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Sarah라는 친구는 우리들과 이제 같이 뭉치기 좀 바쁘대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꼭 무조건 다 뭉칠 수만 없잖아요. 그럴 때 야, 그 친구는 what about Sarah? 라고 얘기를 할 때 아, 세라 지금 바쁘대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럼 일단 Sarah is busy 라고 얘기를 하면 Sarah는 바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을 하느라 바쁘다 라고 얘기를 할 때, 그쵸, 제가 ing로 쓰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뭉치기에 바쁘다 라고 얘기를 할 땐 Sarah is busy getting together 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 이 자리에 오기, 합석하기 혹은 뭉치기 바쁘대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데 대상까지 넣으면은요, with 대상으로 여러분이 표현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arah가 아, 우리랑 다 같이 뭉치기엔 좀 바쁘대 라는 이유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Sarah is busy getting together with us 라고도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뭉치기 바쁜 이유도 연습 한번 해봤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저는 이제 오랜만에 오랜 친구들이랑 한자리에 뭉칠 겁니다. 다 같이 모일 거예요 라고 이번엔 계획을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I am going to나 I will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m going to로 얘기를 해서 계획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럼 I'm going to 동사예요. 핵심 동사 바로 get together 넣어주시면 되죠. 이러고 나서 문장이 끝나도 되는데 방금 전에 우리가 with 대상으로도 얘기를 한번 해봤잖아요. 오랜 친구들, old friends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with some old friends 라고 얘기를 하면 오랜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한 자리에 뭉칠 겁니다 라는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m going to get together with some old friends 라고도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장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한 자리에 다 같이 모일 필요가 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얘기하지 않고 그럼 we need to 동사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좀 뭉칠 필요가 있어요. 한 자리에 모일 필요가 있어요. We need to get together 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뭉쳐야 됩니다. 모여야 돼요 라고 여러분이 표현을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하기 위해서 to 동사를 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보고서를 끝내기 위해 to finish the report 라고 말씀해 주시면 보고서를 끝내기 위해서 우리 뭉칠 필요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데 어떤 특정 요일에 전치사 on을 넣어서 on Monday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뭉쳐야 돼요, 뭉쳐야 됩니다. 혹은 뭐 뭉치고 싶습니다. 혹은 뭉칠 겁니다. 뭘 하기 위해서 라고 그 이유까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갈게요. 시작. We need to get together to finish the report on Monday 라고 이유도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많은 대상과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 흔히 뭉치다라는 표현 get together 가지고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상황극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수요일 점심에 올 수 있어요? 네, 뭐 때문에요? 제리 생일에 놀라게 해주려고 사람을 모두 모으고 있어요. 그거 재밌겠네요. 자, 오늘 대화문에서는요. Can you come over? 와줄 수 있니? Wednesday for lunch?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수요일 점심에 좀 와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ure, 그럼 되지. What for? 어떤 것 때문에? 라고 이유를 한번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내가 모든 사람들을 모으고 있거든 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뭐 때문에요? For Jerry's surprise birthday party 라고 얘기를 해서 Jerry surprise party를 좀 해주려고 사람들을 다 모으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한 자리에 사람을 모으다, 우리 한 자리에 모으는 거 get together 였죠. 모든 사람을 모을 때는요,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get everyone together. 이 표현도 하나 알아두시면 좋아요. 모든 사람을 한 자리에 모으다 get everyone together입니다. 그래서 I am getting everyone together 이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이제 한 사람, 한 자리에 사람들을 모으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랬더니 that sounds fun. 그거 재밌겠다 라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한 자리에 뭉치다, 사람이 모이다 라는 표현으로 get together 이라는 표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봬요.